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APEC 정상회의를 하루 앞둔 어제 경주를 찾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이로써 지난 8월 우리나라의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을 방문한 이후 양국 정상은 불과 두 달 만에 다시 만나게 됐는데요. 이번 방문으로 트럼프는 외빈으로는 유일하게 두 번째로 국빈 방한하게 되자 이재명 대통령은 금을 좋아하는 그의 니즈를 살벌하게 충족시켜버리며 트왕의 입을 다물지 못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우리 대통령님께 각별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것입니다.
That is really beautiful. Wow. I'd like to wear it right now. Thank you so much.
신이 난 우리의 트왕, 내 니즈를 만족시켜줬으니 이제부터 대한민국을 위해 극찬을 쏟아낼 테니 다들 받아들일 준비를 하라는 듯 APEC CEO 서밋 연설을 위해 연단에 선 트럼프 대통령은 주최국인 우리나라에 대해 역대급 극찬을 쏟아내며 조지아주에서 있었던 사건을 무마하기 위해 무진장 애를 쓰는 모습이었습니다.
The Republic of Korea is a cherished American friend and a close ally. And as we can see in this beautiful city, it's truly one of the most remarkable nations anywhere on earth. Here in this peninsula, the people of South Korea have forged a miracle of economic development like you rarely see, an industrial and technological powerhouse, and above all, a free society and enduring democracy and a thriving civilization. And I want to congratulate you. Very few places like it. The entire world should be inspired by all that you have achieved, and they study you and they do so much to understand what you've done, but most of them don't get it. And that's probably good for you. Keep it this way.
중국은 이번에 한국에서 거행되는 APEC에 특별한 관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11년 만에 시진핑 주석이 한국을 방문해 한중 정상회담이 진행되고 무엇보다 세계의 담판이라 할 수 있는 트럼프와의 정상회담도 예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중국 매체들을 깜짝 놀라게 한 뉴스는 바로 대한민국 대통령으로는 처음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과의 공개회담에서 직설적인 화법으로 대놓고 핵잠수함 압박을 가했기 때문인데요. 중국 매체들은 이 장면을 놓고 백악관에서 보도하는 실시간 화면을 그대로 보여주는가 하면 해당 부분만 하단에 중국어 자막을 넣어 인민들에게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전에 제가 우리 대통령님께 충분히 자세히 설명을 못 드려서 약간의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핵 추진 잠수함의 연료를 우리가 공급받을 수 있도록 대통령께서 결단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핵무기를 적재한 잠수함을 만들겠다는 게 아니고 디젤 잠수함이 잠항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북한이나 아니면 중국 쪽 이 잠수함들 추적 활동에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연료 공급을 허용을 해주시면 저희가 저희 기술로 재래식 무기를 탑재한 잠수함을 여러 척 건조해서 우리 한반도 동해 서해에 해역 방어 활동을 하면 미군의 부담도 상당히 많이 줄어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국 대통령 트럼프에게 핵추진 잠수함 연료 공급 요청. 돌발 소식, 한미 관세 타결 및 한국 핵추진 잠수함 요망. 중국과 북한 잠수함 추적 위해 트럼프의 핵추진 잠수함 연료 공급 요청한 한국의 이재명 대통령. 한국의 이재명 대통령 트럼프 면전 앞에서 핵추진 잠수함 건조 요청 등 중국 매체들은 이 소식을 일면에 실으며 실시간으로 전했는데요. 해당 매체들은 한국이 갑작스럽게 트럼프의 이와 같은 요구를 한 그 배경을 파악하기에 분주했습니다. 매체들은 먼저 이달 초 북한이 공개한 최신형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인 SLBM이 한국을 당황스럽게 만들었으며 여기에 미국 역시 한반도를 비롯한 지역 방어에 있어 한국군의 책임과 분담을 요구하는 데다 미국, 영국과 이른바 오커스 동맹을 맺은 호주와 더불어 일본마저 신임 다카이치 총리가 핵잠수함 도입 추진을 공식화하자 한국 역시 이 흐름에 편승해 미국 측에 핵잠수함을 요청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중국의 분석대로 미국이 동맹국에게 자체 방위 능력 확충을 요구하고 북한의 비핵화 가능성이 불투명한 상황에서 우리도 안보 불안을 해소하려는 게임 체인저가 있어야 하겠죠. 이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을 대면한 자리에서 핵추진 잠수함 확보 의지를 대내외에 천명한 것은 북한의 핵잠수함 건조와 중국의 해양 진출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이른 시일 내에 전략자산인 핵추진 잠수함의 실전 배치 필요성을 느꼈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여기에 일본의 다카이치 신임 총리가 지난 20일 제2야당인 일본 유신회와 연립정권 구성에 합의하며 정치, 경제, 국방 등 12개 분야의 주요 정책을 공개했는데 국방 부문에서 차세대 추진력을 갖춘 VLS 탑재 잠수함을 추진한다고 돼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차세대 추진력은 핵추진 방식을 에둘러 표현한 것으로 이처럼 일본 역시 핵잠 보유를 공식화하자 우리도 더 늦으면 안 된다는 위기의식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중국 매체들은 이 보도를 분석하면서도 다소 여유로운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유는 핵추진 잠수함이 핵확산 금지 조약 위반은 아니지만 비확산 규범을 둘러싼 논란이 일 수 있으며 자국을 포함한 러시아 등 핵추진 잠수함을 보유한 국가들의 반발을 불러일으킬 수 있기에 미국이 과거처럼 한국의 핵잠 보유를 승인하지 않을 것이라는 예측이 컸기 때문인데 중국이 한 가지 간과한 사실이 있었습니다. 바로 트럼프 대통령은 벌꿀 오소리처럼 그딴 거 1도 신경 안 쓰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요구한 지 불과 하루도 안 된 30일 아침 자신의 SNS인 트루스 소셜을 통해 나는 한국이 현재 보유한 구식이고 기동성이 떨어지는 디젤 잠수함 대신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도록 승인했다는 중국과 북한, 러시아, 일본을 빙하기로 만들어버리는 선물을 한국에 전했는데요.
핵추진 잠수함의 건조에는 잠수함 선체와 소형 원자로, 핵연료 등이 핵심 요소로 꼽히는데 조선업 최강국인 우리나라는 이미 충분한 핵추진 잠수함 건조 기술을 보유한 나라이기에 핵잠 보유는 사이즈만 키우면 되는 일이었습니다. 따라서 우리 군 역시 과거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추진한 적이 있었죠. 노무현 정부 때인 2003년 4,000톤급 핵잠수함을 건조하는 계획을 비밀리에 추진했지만 일부 언론에 이 사실이 공개되며 중단된 바 있습니다. 이후 문재인 정부에서도 추진했으나 마찬가지로 미국의 반대로 진척되지 않았었죠. 핵추진 잠수함에 눈독을 들이는 일본에는 유독 한없는 아량을 베푼 미국. 그렇게 우리의 상실감은 매우 컸으며 이 핵잠 보유야말로 우리가 오매불망 바라던 바였는데 이게 실현되니 저 역시 국민 한 사람으로 감개무량할 따름입니다. 사방팔방 미쳐날뛰며 독고다이처럼 구는 트럼프의 일처리 방식이 이럴 때는 또 우리에게 도움이 될 줄 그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제 핵잠수함 건조 승인이 났으니 당장 우리 군이 추진 예정인 차기 잠수함 확보 사업인 장보고3 배치3는 마침내 재래식 잠수함이 아닌 수개월 동안 부상하지 않고 수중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원자력 추진 핵잠수함으로 탈바꿈할 예정입니다. 한편 어제까지 여유를 부리던 중국은 이 소식에 가히 발칵 뒤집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한국에 3,500억 달러 투자받은 트럼프, 그 대가로 한국 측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에 동의. 3,500억 달러 투자받고 한국의 핵잠수함 건조 승인했다고 큰소리치고 있는 트럼프. 한국의 핵잠수함 보유 승인한 트럼프로 인해 논란 가중. 서해면 긴급, 트럼프 한국의 핵잠수함 건조 동의 등 발등에 불이 떨어진 중국. 특히 중화망 등 관영 매체들은 한국 쪽에서 핵잠수함을 보유한다는 소식이 전해졌다는 타이틀로 사태의 심각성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매체들은 먼저 호주가 중국의 해양 진출을 염두에 두고 미국과 핵추진 잠수함 도입에 속도를 내는 상황에서 지리적으로 더 가까운 한국까지 핵추진 잠수함을 보유하면 동북아 전역에 긴장감이 조성되고 이는 타이완 해협과 남중국해까지 파장이 미쳐 하나의 중국을 고수하는 중국에게 큰 위협이 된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한국이 핵잠수함을 보유하겠다는 이 허영심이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다고 지적하며 한국의 이재명 대통령은 실용주의 외교 노선을 지향하고 있지만 이전 정권과 마찬가지로 미국과 함께 결국에는 대중포위망에 동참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여기에 최후에는 자국의 영토까지 위협받을 수 있는 가능성도 제기했는데요. 핵잠수함 특징상 유사시 은밀히 자국의 영토 앞까지 다가와 작전 수행이 가능하며 한국의 핵잠수함이 미국과 연동되어 함께 작전에 운용될 경우 중국의 잠수함을 감시하는 감시망 역시 강화될 것으로 우려했습니다. 해당 소식을 접한 중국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미국이 한국의 핵잠을 승인했다고 한들 한국이 건조할 능력이 되나? 그럼 우리도 쿠바 포함 핵잠 만들 수 있게 허락해주자. 한국이 핵잠을 갖는다? 또 한국인들 우쭐거리겠구만. 한국에 절대 희토류 줘서는 안 됩니다. 저들은 분명 핵잠으로 중국 내륙 지방을 공격할 자들이니까요.
핵동력은 핵무기가 아니니까 다들 이성적으로 보고 조급해하지 말기를. 핵잠을 만든다? 최악의 상황이군. 이제 동북아시아는 불타오르겠네. 한국인들 정말 트럼프 앞에서는 사탕 발림으로 아부하고 뒤로 돈 주고 하더니 결국에는 핵잠수함 얻는군. 3,500억 불 냈으니 핵잠 가질만 하겠지. 미국이 핵잠수함에 동의했다? 한국은 주권국가가 아닌가? 불쌍한 것들. 한국과 일본은 미국의 식민지이기 때문에 매달 저렇게 생활비를 미국에 갖다 바쳐야죠. 미국 끌어들여 결국 핵잠 얻은 한국. 한국이 원래 돈이 저렇게 많았나? 한국이 단단히 무장하겠다. 희토류 강력하게 제재합시다. 여러분 아직도 이해가 안 되시나요? 이제 한국이 핵무장하는 것은 시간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 죽일 놈의 미국, 한국의 핵잠을 선사해 왜 이렇게 분란을 만들고 난리야. 그런데 우리 중국이 한국의 핵잠 보유를 승인했나? 트럼프 임기가 몇 년이야? 너무 길다. 너무 길어. 예측하는데 한국이 핵잠 갖게 되면 분명 미국에 편입되어 미 해군의 통제를 받아 작전 수행할 듯. 세상에 미국 대통령이 한국군의 핵잠수함 건조를 승인하다니. 북한이 한국을 침략한 적이 있죠. 우리 김정은 씨 남북 통일 한번 추진 안 하나요? 한미일 동맹이 더 견고해지는 소리. 젠장, 한국의 핵잠 보유는 중국의 마지막 인내심을 테스트하는 짓이라고. 북한도 핵무기 있는데 자신들도 핵을 가질 수 있게 됐다며 한국인들 더 대담하게 설칠 듯. 11년 만에 시진핑 주석이 한국을 방문한 10월 30일 오전, 아이러니하게도 대한민국은 해상에서 중국을 제어할 가장 강력한 무기인 핵잠수함을 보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재래식 잠수함의 태생적 한계를 벗어나 이제는 우리도 주변국의 감시를 피해 물속에서 은밀히 무제한 작전을 펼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기에 피트 헤그세스 미국 국방장관은 이재명 정부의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 추진에 대해 이는 훌륭한 일이며 한국은 주도적인 역할을 점점 더 맡길 원하고 또 그래야 한다며 한국의 전작권 전환과 관련해 미국의 주무장관으로는 처음으로 명확한 지지 입장을 밝히는 등 자주국방을 지향하는 우리의 발걸음에 더욱더 힘이 실어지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